자, S&P 500을 장기 투자하면서 금은 필요 없다, 혹은 시장이 지금 최고점인데 무슨 금이냐 하면서 상승장 후반부일수록 이 금 같은 자산들이 불필요해 보이는 때가 있거든요. 자, 결론은 정반대입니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준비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금 괴리율이 많이 높아가지고 한동안 이슈가 됐던 적이 있었는데, 괴리율이 10%를 초과한 기간, 그러니까 국내 금하고 국제 금하고 이런 괴리율 일정 부분 이런 사례가 발생했던 때는 단 두 차례뿐이다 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모아가시는 분들한테는 솔직히 전혀 상관없다라는 내용인데요. 자, 김치 프리미엄 때문에 한동안 금이 이슈, 근데 거래량은 오히려 그 전보다 더 많이 늘었습니다. 최고점에서 사지만 않았으면 사실 거의 이제 다 회복한 상태고요. 국내 금 같은 경우에 마이너스 15% 정도를 고점 대비해서 하락했는데요. 자, 미국 GLD라는 대표적인 ETF 고점에서 저점까지 마찬가지로 한 15% 빠졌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사시지만 않았으면은 국내 금이던 국제 금이던 뭐 김치 프리미엄은 장기적으로 투자했을 경우에 결국 회복된다라는 흐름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금을 담는 이유는 2000년도부터 22년도까지 실제로 금을 투자했을 경우에 우리 자산들이 대부분 우상향한다라고 봤을 때 금도 해보고 빅스도 해보고 물가 채권도 해보고 그다음에 현금도 들고 있어보고 아무것도 안 해봤는데 결과적으로 금이 가장 수익률이 좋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아마 여러분들 인정하실 것 같고요. 장기 투자만 하면 우리가 미국 주식의 상승세에 올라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서 무작정 S&P 500이나 나스닥 이런 것들을 모아가시는 분들 많은데, 이렇게 상승하는 관점에서도 이 하락폭은 생각보다 컸었고요. 보통 2년 반마다 한 번씩 이제 이런 공포들이 다가오는 경우들이 많은데, 아직은 올해 초 4월 그 정도는 솔직히 공포도 아니거든요. 아직 오지 않았다라는 그런 느낌. 그리고 미국 주식이 지금 고점인데 그리고 계속 갈 것 같은데 AI가 이끄는 시장이 지금 너무 평화로워 보이는데 하면서 AI가 다 해결해 줄 것 같은 이런 느낌이 가장 위험한 때다. 그래서 인사이트를 드리면 이럴 때일수록 결국 금을 같이 담아가야 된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시장이 되게 평화로워 보이지만 실제로 세계로 가보면 평화롭진 않습니다. 캄보디아하고 태국이 지금 범죄 도시 폭격한다 하면서 싸우고 있는 상황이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언제든지 시장에 충격으로 다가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거고, 여기 마지막에 밴스 미 부통령은 우크라이나 협상 해결에 대해서 확신할 수 없다 이러면서 또 한 발 물러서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전쟁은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유로존의 GDP 보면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역성장을 하다가 지금 성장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다시 고꾸라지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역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뭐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라는 그런 의미잖아요. 전반적으로 보면 언제든지 한번 이런 위기들이 찾아올 수 있는 이제 그런 시기가 계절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실제로 하락폭 이렇게 살펴보시면 상승하는 장들이 많아 보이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빠지는 때 때문에 우리가 장기적으로 가져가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많다. 그래서 금을 같이 가져가라 라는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요. 포트폴리오에서 5에서 10% 정도면은 무난한데 추가적으로 담아도 괜찮다라는 생각이에요. 자, S&P와 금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건 너무 좋지만 생각보다 하락폭이 크고요. 금은 상대적으로 하락폭이 별로 크지 않습니다. 여기 S&P와 금을 동시에 이렇게 들고 갔다라고 했을 때 S&P가 이렇게 충격받았을 때 금은 안전자산 역할을 하면서 언제든지 금은 상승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확신을 심어주고, 요 버티는 금 때문에 버티는 이 구간 때문에 S&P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그 시간을 벌어준다라고 보시면 되죠. 그러면서 S&P가 상대적으로 많이 오를 때는 금은 조금 오르고요. 또 빠질 때는 금이 오르는 상태. 그러면서 같이 오르는 지금같이, 그러니까 지금 시장을 놓고 보면은 시장이 오를 것 같은데 하면서 금과 지수가 이렇게 오르는 사람을 생각할 수도 있고, 이 금 같은 안전자산이 필요할 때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은 가장 베스트 시나리오인 거고요. 시장은 고점에서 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을 같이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 좀 아까워 보이지만 지금 타이밍에서는 또 필요한 자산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 거죠. 제가 자주 보여드리는 거 업데이트 한번 해봤거든요. 2020년부터 2025년까지의 데이터를 두 개 보여드릴 건데, 얘는 제가 24년대에 그렇게 외치던 자료입니다. 즉 20년도부터 24년대까지거든요. 10,000불을 투자했을 때 얘는 샘플 포트폴리오는 금을 30% 담은 거예요. 그러면은 19,481불이 됐고요. 2만 불 정도가 됐습니다. 연평균으로는 14%씩 성장했고요. S&P는 15%씩 성장했습니다. 표준편차 중간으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1년 동안의 변동폭은 10%밖에 안 됐으니까 덜 움직이고 많이 올랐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여기 상품이겠죠. 그러면서 best year는 큰 차이가 없고요. worst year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제일 나빴을 때는 10%가 빠졌고요. 18%가 빠졌습니다. 그러면서 고점에서 빠지는 폭이 10%였고 23%였어요. 장기 투자할 때 이런 포인트를 좀 가져가시면 장기 투자할 때 도움이 되실 텐데, 최근 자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년도부터 25년도 최근 자료거든요. 똑같이 10,000불을 투자했을 때 자산들은 더 많이 불어나 있는데, 자, 이제 금 투자한, 금을 30% 섞은 S&P, 그냥 S&P 섞은 것보다 더 큰 상승을 기록했습니다. 아시다시피 25년에는 금이 많이 올랐잖아요. 20년대부터는요, 제가 여기서부터 설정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일 많이 오르는 구간을 설정한 겁니다. 어쨌든 보시면은 연평균으로 성과도 더 좋았고, 고점에서부터 떨어지는 폭도 금을 섞는 것이 당연히 유리했고, 표준편차 역시나 유리했다라는 포인트죠. 그러니까 당장은 지수 오르는 것이 더 욕심이 나 보여도 금을 섞는 것이 특히나 시장 하락을 겪고 나면은 더 상승폭이 그냥 S&P를 담는 것보다 좋아질 수 있겠다라는 거죠. 뭐 데이터들 많은데 2000년대부터 23년도, 그다음에 71년대부터거든요. 자산 이 두 가지가 눈에 확 띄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결국 골드와 S&P다라는 거죠. 우리가 30년씩 뭐 20년씩 투자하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장기 투자를 해본 적이 사실 많이 없기 때문에 1년, 2년, 3년 동안 이 안전자산을 가져가는 것에 대해서는 심리적으로 포트폴리오에서 내가 너무 공격적이다 하면은 금을 담고요. 내가 적당한 포트폴리오를 가져간다 하면은 채권이나 리츠, covered call도 괜찮습니다. 대립하는 자산이 아니라 결국 같이 가져가는 것을 좀 고민해 봐야 된다라는 거죠. 나는 그래도 SPY가 좋은데요. 당연히 좋죠. 근데 시드가 커지면 이게 아까처럼 하락폭이 커졌을 때 30%씩 더 빠지고 그러잖아요. 그랬을 때 시드가 크면 더 데미지가 클 수 있으니까 커진다라고 하면은 고민을 반드시 해봐야 됩니다. 이거는 포트폴리오에서 기본이에요. 나머지 이머징 마켓도 있고 뭐 폭이 비슷하게 오른 것도 있고 크게 오른 것도 있고 그러네요. 미국에서도 이 금 현물 관련해서 ETF가 활성화가 되고 있거든요. 자, 골드만삭스에서 이 새로 나온 ETF가 있습니다. 1년 동안에 71% 올랐거든요. 뒤에 87입니다. 10억 달러 수준이니까 아직 작아요. 수익률이 더 작거든요. 71.66이니까 아까보다 적은데도 이건 1,400억 달러 모여 있습니다. 결국에는 수급적으로 좀 활성화되어 있는 ETF들을 선택하는 경우들이 미국에도 많다라는 거죠. 금에 투자한 ETF가 다양하게 상장되어 있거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본주 중에서는 금현물이 가장 순자산이 많이 늘고 있습니다. 결국 잘 가는 놈이 계속 가는 것 같아요. 골드 선물 레버리지는 굳이 <laughs> 레버리지까지 투자할 필요가 있나 싶은데 순자산이 가장 많이 증가했네요. 은도 사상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는데 KODEX 은선물 있습니다. 팔라듐은 좀 지엽적인 섹터라서 번외로 하고요. ACE KRX 금현물이 가장 높은 순자산 증가와 시가총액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정리해보면 결국 장기 투자하면은 이긴다라는 것을 우리 1년, 2년, 3년 동안 잘 겪어보고 있습니다. 이제 하락장을 어느 정도 대비를 해야 되는 시기이긴 한데 S&P나 나스닥을 투자할 때 혹은 포트에서 고민되는 포인트가 있을 때 한 5%는 금을 가져가면 다양한 장점들이 있다라는 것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두 가지, 미국주식 2는요 국제 금 가격을 추종합니다. 뭐 쓸데없는 잡음 뭐 없죠. 시장이 오르면 오르고 뭐 떨어지면 떨어지는구나 라고 수긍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는 거고요. 국내 AR, 국내 ACE KRX 금현물은 절세계좌에서 투자가 가능한 포인트 있습니다. 퇴직연금 IRP에서 안전자산으로 분리되진 않으니까요. 참고하시고 70%에만 들어갑니다. 그리고 원화 거래하니까 낮에 매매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이런 거 장기 보유하면 알아서 다 해결됩니다. 고점에서만 사지 않으시면 되는데 적립식으로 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보수가 0.19로 좀 낮아진 면도 있거든요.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